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오늘 하루도 잘 보냈죠? 우리가 함께 계속해서 사순절 경건훈련 시간 가운데 있는데 우리 친구들 함께 잘 이 시간을 보내서 주님 안에서 믿음도 성숙하고 또 주님께 구원받은 그 기쁨을 함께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우리 누가복음 19장 우리 5절 말씀인데요. 제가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그곳에서 이르사 쳐다보시고 이르시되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겠다 하겠다 하시니. 아멘. 우리가 주일날 삭개오는 어떤 인물인가 라는 것에서 함께 나눴죠. 삭개오는 키가 작았고 그 다음에 세리였어요. 세리였다는 건 당시 사람들이 별로 좋아하지 않는 직업을 갖고 있었다는 거고, 이 삭개오는 그런 직업을 통해서 부당한 이익을 얻었죠. 그런데 그런 이제 사람들이 다 싫어했던 이 삭개오. 그런데 그 삭개오가 예수님이 오신다는 소식을 듣고 이제 무화과나무, 또 돌 무화과나무, 뽕나무에 올라간 거죠. 그 예수님을 만나요. 예수님을 보자 이제 예수님께서 삭개오에게 하신 말씀이 오늘 우리가 읽었던 말씀이에요. 내려오라. 내가 너희 집에 유하야겠다. 세상 사람들이 봐도 야, 이 사람은 정말 나쁜 사람이야 라고 할 만한 삭개오를 예수님께서 만나주시는 장면이 이 누가복음 19장에 기록되어 있어요. 여러분, 그런데 사실 이 삭개오의 모습이 저와 여러분의 모습은 아닌가 한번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좋지 않다라고 생각하는 여러 가지 행동들을 사실 우리가 하고 있거든요. 거짓말도 우리가 하죠. 소리도 지르고요. 우리가 때로 욕을 할 때도 있어요. 남이 할 때는 그것이 나쁜 거라고 하는데 정작 나는 그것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런 나도 예수님께서 사랑하신다. 얼마나 큰 축복이에요. 우리가 사실 사순절 기간 우리가 보내고 있지만 우리가 여러 가지 사순절의 의미 가운데 이러한 나도 예수님께서 구원하셨구나 라는 것이 우리 친구들에게 정말 믿어졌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나의 모습과 상관없이 주님께서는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 라는 것이 우리 친구들에게 정말 믿음의 고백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삭개오를 만나주신 예수님께서 우리 친구들도 만나주시고 우리 영상으로 예배드리시는 우리 모든 부모님들도 동일하게 만나주셔서 이 사순절 정말 주님의 죽으심과 부활이 우리 가운데 믿어지고 또 우리도 그와 함께 부활하는 그 영광의 자리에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삭개오를 만나 주셨듯이 하나님 저희들 또한 만나 주심을 믿습니다. 하나님, 부족하고 연약하고 하나님 죄 많은 저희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주님을 하나님 저희가 믿고 감사하오니 하나님 주님의 그 죽으심과 부활에 우리가 온전히 동참함으로 우리 또한 그 주님 부활하신 그때에 우리의 영이 살아나고 우리 마음의 신앙이 다시 한번 일어나는 놀라운 축복을 경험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여러분 잘 자요.